안녕하세요. 핑퐁 로봇의 개발사 로보라이즈입니다. 핑퐁 오토카를 소개합니다. 오토카는 핑퐁 큐브 두 개를 조립하여 만들 수 있는 로봇으로 이번 체험 키트에서 핑퐁 앱을 이용하여 로봇 축구 게임을 하게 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오토카를 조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핑퐁 로봇 두 개와 원형 링크를 조립하겠습니다. 조립할 때 핑퐁 로봇의 방향이 중요한데요. 방향이 올바르지 않으면 링크를 서로 끼울 수 없게 되거나 전진 명령을 내렸는데 후진을 하게 되는 등 문제가 생깁니다. 핑퐁 로봇 두 개의 버튼을 나를 보게 해주시고요. 왼쪽은 버튼이 위로, 오른쪽은 버튼이 아래를 향하도록 합니다. 위쪽을 보았을 때 왼쪽이 별표, 오른쪽이 네모 모양이 되어야 합니다. 참고로 이 스티커는 여러분이 모양이 잘 보이도록 붙여 놓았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원형 링크를 끼워줍니다. 위로는 일자 링크를 끼워줍니다. 바닥에는 바닥 링크 끼워줍니다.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양옆으로 기어 링크를 끼워줍니다. 기어 링크가 한 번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십자를 손으로 돌려가면서 끼워주시면 딱 하는 소리와 함께 기어 링크가 잘 들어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바퀴를 끼워줍니다. 네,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.